그건 이 집에서 저런 거네.
저놓고 빌려주나?
설마.
설마?
응.
이게 뭐 하려고 이렇게 해놓을까?
담장을 쌓고 있네. 여기다 뭘 할래나 보다. 그지?
아우, 여기는 바람도 안 부네.
아니, 그래도 덥지가 않네. 딱 온도가.
온도가 딱 좋아요. 니 건너갈라나, 일로?
나?
응. 힘들 것 같은데.
딴 사람들도 다 건너면 나도 건너겠지. 여 가두리에다 <laughs> 맥이었다 넣어놓고.
아,
<laughs> 몰라. 아야, 요만한데.
아. 휘, 아우라지. 징검다리. 징검다리 건너갑니다.
딱 건너기 좋구만.
응?
딱 건너기 좋아. 근데 이제 이렇게 가다 보면 이상하게 이런 데를 가면 어질어질어질하다.
응.
자기도 그래?
응.
어.
여기 오니 시원하네.
뭐라고?
시원하다고 물가에 오니.
저기 요 앉아서 발 담가.
니 해봐.
요런 데가 진짜 고기 있다.
와, 이거 봐, 고기가 왔다 갔다 해.
오.
응?
어?
야, 여기다 낚시 던지면.
저 봐, 저 봐, 저, 저, 저 조그만 것들 봐.
<laughs>
저기다 그물을 한번 던져. 어? 짜잔한 애들 다 잡으게.
와, 얘들 봐.
얘네들을 갖다가 키우면 클까?
응? 그럼 크지.
조그만 애들.
응.
그러면 그거, 그거 새우 잡는 거 있잖아.
응, 응.
뜰채. 그걸로 이렇게 떠도 되겠다. 어?
올라, 올라가는 거 봐, 얘들. 어우, 엄청 많어.
<gasps> 와, 와.
야, 고기가.
아니, 얼마나 빨리 움직이는지 애들이.
저 봐, 저 봐.
야, 아니, 뭐 저리 빨리 움직여? 쟤는 조금 다르게 생겼네, 한 애가. 어?
응?
조금 다른 애들하고 다르게 생긴 애가 있었다고. 와, 여기 엄청나게 많아. 조그만 송사리.
엄청 많어.
이렇게 건져도 건져질 것 같아.
<laughs>
아, 나 다음에 오면은 잠자리채 같은 거 하나 갖고 와볼까?
응.
이렇게 뜨게. 그래갖고 집에다가 양식장을 맹글어 놓는 거야. 어우, 새끼가 엄청나게 많네. 얘네들이 고기가 산란할 때가 지났나 보다.
<laughs> 우와. 오우, 여기 큰 애들이 많다.
아, 예뻐.
어우, 야,
오. 아니, 얼마나 빨리 움직이는지 형태를 잘 못 보겠어.
응,
여봐, 얘네들이 뚝지인가 뭐 쏘가리인가 그런 거 같이 생겼어.
응.
아니, 애들이 길이는 짧고 이 몸통이 뚱뚱해.
이거 봐, 고기가. 와.
여기에 다슬기도 있나?
있겠지?
안 보이는 것 같긴 한데. 다슬기가 어, 여기 있다. 아니다.
저기 들어가 볼까? 다슬기가 있나? 으자자자자자. 안녕.
아, 거미줄 좀, 얼굴에 거미줄 좀 걷어주지.
안녕하세요.
에이,
네가 좀 닦아.
안쓰럽다.
하우. 이거 뭐 나무가 다 썩으면 다시 하려 그러나? 칠도 안 하고 이렇게 참.
그러니까 이 해도 너무하지 이게. 에휴.
왜 그런데요? 아유, 덥다.
덥기는
더워요, 더워. 오늘이 팔월 삼십일일입니다.
칠월이거든요.
칠월 삼십일일.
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?
음.
아, 삼십일 일?
칠월 삼십일일. 저기 어디 의자가 없나?
어디?
오, 두 개.
거기는 깨끗한 돌멩이.
어, 대추 봐.
어, 진짜.
대추가, 어, 많이 달렸어요.
이쁘다.
그거 돌아오는 게 땀이 나네.
<laughs> 난 너무 좋다. 딱 좋아. 딱 여기만큼의 의자 하나 있으면 좋겠다.
음,
여기 앉아, 자기야. 쉬고 싶으면.
음.
여기 딱 괜찮네.
야, 자.